우리 권사님들의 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오후에도 여러분들의 얼굴을 보니 너무나도 반갑고 이제는 제가 여러분들의 얼굴이 너무나도 익히 익어서 매일같이 보고 싶은 얼굴이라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너무 떨려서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하며 말씀을 듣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희망이 우리 삶과 세상으로 흘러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요즘 제 또래들이나 청년들이나 또 어린 학생들에게 또 지난주에도 오늘도 저희 아동부 친구들한테도 이런 질문을 제가 자주 합니다. 꿈이 무엇냐? 꿈이 있느냐? 이런 얘기를 하면 꽤나 높은 확률로 단번에 고민도 하지 않고 없습니다 라고 할 때가 많아요. 뭐랄까 이 꿈이라는 것을 꿀만한 어떤 환경이 되지 않을 수도 있고 꿈이라는 게 굉장히 사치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라는 생각도 들고 참 씁쓸하면서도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꿈은 무엇입니까? 마음속으로 대답하십시오. 제가 유튜브를 보다가 어느 한 나이가 지극히 드신 한 정치인이 어떤 기자와 Q&A를 이제 질의응답을 하는데 청년 정책에 대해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짧은 영상으로 나왔던 건데 청년을 어떻게 규정하는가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청년이 무엇인가 했을 때 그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꿈을 가진 사람은 모두 청년입니다. 꿈이 없다면 나이가 어리든 많든 그 사람은 청년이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마 대구에 사셔서 이걸 누가 말한지 대부분 아실 텐데 이런, 물론 그게 이제 청년 정책을 이야기하려고 한 거였지만 이런 답은 굉장히 좋은 통찰을 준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국교회에 청년이 없다라는 말은 이 말에 빗대어 꿈을 꾸는 자가 없다라는 말이 됩니다. 참 고민이 많이 되는 문제지요. 제 꿈은 웃길 수도 있는데요. 저는 세상을 바꾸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대학교 2학년 때쯤에 사실 신학보다는 정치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정치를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실제로. 하지만 정치로는 세상을 바꿀 수 없다라는 거를 딱 어디에서 느꼈냐면 어느 한 곳을 선택해야만 시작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내가 바꾸고 싶은 세상이 아닌데 이런 생각을 하고 있던 찰나에 어떻게 하면 세상을 바꿀 수 있을까? 저의 그 스승님께서 이런 질문했습니다. 그러면 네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세상은 무엇이냐?
그 고민이 꽤나 오래 갔었습니다. 그리고 그 고민을 하다 보니 그 고민의 어떤 그 종착지는 성경이 말씀하는 하나님 나라, 이것이 가장 좋은 세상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 내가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는 그런 어떤 현실적인 문제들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세계가 바뀌면 이 세계가 변하겠구나. 근본적인 문제에 제가 다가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서 청년은 모두 꿈을 가진 사람이라고 하지만 지금 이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가 점점 꿈을 가지는 것조차 사치일 정도로 힘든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것이 단순히 물질적인 어떤 것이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또 어떤 정서적으로도 삶이 너무나도 고달프고 꿈을 가지는 것 자체가 사치인 그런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으시죠. 지금 옆에 있는 사람들이 그러실 수도 있고 자기 본인이 그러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즉, 이 청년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것은 꿈을 가진 사람들이 사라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꿈이 없다는 것은 내일을 살아갈 힘, 내일을 살아갈 희망이 없다는 것으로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희망이 없는 삶은 너무나도 비참하고 고단합니다. 때로는 희망보다 오늘 하루의 쾌락으로 삶을 버티는 경우도 있겠죠. 그렇게 삶을 이어가는 사람들도 분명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그렇다면 우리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고 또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우리는 대체 어떤 희망과 꿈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가? 어떤 희망을 갖고 이 세상을 한 걸음 내디뎌서 살아가야 하는가? 그런 고민을 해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희망과 꿈은 오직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실런지 모르겠지만 제가 처음 여러분들과 함께 나눴던 말씀이 예레미야의 말씀이었는데 당시 남유다의 상황을 이야기 드렸던 기억이 나시죠? <laughs> 그때 그 시대적인 배경, 예레미야가 당시 활동했던 시대적인 배경을 공유하는 것이 오늘 에스겔의 말씀입니다. 간단히 설명하자면 당시 남유다 사람들, 특히나 구약시대의 사람들의 중요한 정신, 그 정신 중에 하나가 성전이었는데 이 성전은 지극히 거룩한 곳이라고 하는 지성소였고 지극히 거룩한 곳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포로기에 성전이 무너지죠. 또 구약시대 사람들에게 했던 언약도 무너지고 예레미야는 이것을 회복할 증표로 마음에 새기는 새 언약을 주셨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이것에 응답하듯이 에스겔은 자신이 본 환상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데 환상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성전 안에서 물이 흘러나와 물이 가득 차서 처음에는 발목 깊이로 무릎과 허리에 닿더니 그 깊이가 잴 수 없을 정도로 되었다라는 환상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의 특징은 성전 안에서 흘러나오는 이 물이 처음에는 물이라고 표현됐다가 중간쯤 가서는 강이라고 표현이 바뀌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본문에서 이 강물이 흐르는 곳으로 안내하는 안내자가 이 거대한 강물이 계속해서 흘러 유다 광야와 요단 협곡을 거쳐서 사해로까지 광활하게 퍼져나간다라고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해라고 하는 곳, 사해는 바다잖아요, 바다. 놀랍게도 이 사해가 지구상에서 가장 낮은 지표에 있는 중에 그 한 곳입니다. 그러니까 물이라고 하는 것이 중력에 의해서 위에서부터 밑으로 흐르잖아요. 가장 낮은 곳의 바다라고 하는 것은 온갖 것들이 다 모여서 더러울 수밖에 없는 바다가 바로 사해입니다. 그리고 당시에 이 바다라고 하는 것은 바다와 강을 좀 구분해서 사용하는데 성경에서는 바다는 죽음을 의미했었습니다. 혹시 군복무 하실 때 바다 앞에서 이렇게 초소를 서보신 분들은 잘 아실 텐데, 저는 안 서봤습니다. <laughs> 아직. 그래서 그 바다가 밤바다를 보면 불빛이 없으면 그 바다는 칠흑 같은 어둠입니다. 이 당시 사람들에게 바다는 지금처럼 과학기술로 바다를 정복할 수 있는 때가 아니라서, 사실 지금도 바다를 다 알고 있지는 않지만 바다라고 하는 것은 죽음을 의미하고 어두움을 의미했던 겁니다. 근데 이 죽음과 어두움이 있는 그 바다에까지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이 강물이 되고 강물이 죽음이 있는 그 바다로까지 흘러갔다라는 희망의 메시지가 오늘의 이야기죠. 또한 9절에 이러한 사해의 물도 깨끗하게 고쳐질 것인데 어느 정도로 고쳐지냐? 아주 많은 물고기가 살 수 있을 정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끝에 가면서 강물이 흘러가는 곳이면 어느 곳에든지 모든 것이 살 수 있으리라 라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자연과 회복과 이런 번성을 이야기하면서 이야기를 마칩니다. 에스겔의 환상에서 나오는 물은 매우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물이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독특한 거죠. 많은 과학자들이요, 우리 지구상에서 가장 신기한 존재, 신기한 물질을 이야기하면 꽤나 많은 분들이 물을 이야기합니다.
지구가 멸망하면 우리가 화성에 간다고 하잖아요. 화성에서 살려면 가장 필요한 게 물인데 이 물의 조건을 만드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다고 할 정도로 물이라고 하는 것은 지구에서 너무나 신기한 존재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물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 삶에 중요한 것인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우리 몸을 이제 구조하고 있는 것도 물이기 때문에. 근데 이 물이라고 하는 것이 어디에서 흘러나왔는가, 이것을 오늘 에스겔에서 얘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특징인데, 물이 성전에서 흘러나왔다라고 하는 것. 성전은 하나님이 계신 곳이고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이고 구약시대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정신 중에 하나였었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진 이 포로기에, 성전이 무너진 포로기에 성전에서 우리의 생명을 살리는 이 물이 흘러나왔다라는 것. 이거는 엄청난 회복과 희망의 메시지가 되겠죠. 그리고 이것이 흘러나와 사해로까지, 그리고 그 강물이 흘러가는 모든 곳에 생명이 살아날 것이라는 희망의 예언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모든 예언은, 구약시대의 많은 모든 예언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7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목마른 사람은 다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사람은 성경이 말한 바와 같이 그의 배에서 생수가 강물처럼 흘러나올 것이다. 아멘. 이 성전에서 흘러나온 강물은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습니다. 즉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이마다 생명이 살아나고 번성하게까지 하는 하나님의 은혜이며 우리의 희망이자 구원이라는 이야기죠. 또한 요한복음 12장에 보면 나를 믿는 사람은 나를 믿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것이요, 나를 보는 사람은 나를 보내신 분을 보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성전에서 흘러나온 이 은혜의 강물이신 그리스도와 함께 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게 되는 가슴 벅찬 희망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강물은 계속해서 흐릅니다. 우리가 흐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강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이 생명을 살리는 강물은 흐르고 있으며 우리 또한 그 강물을 통해 생명이라고 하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갑니다. 더 나아가 성령님께서 우리가 생명수가 흐르는 강을 통해 살아갈 수 있었던 것 같이 꿈과 희망이 없어 죽어가는 이들에게 생명수가 흘러 전해질 수 있는 통로로 여러분들이 사용되기를 원하시고 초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그 강물이 흘러가는 통로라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꿈과 희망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우리를 살린 그 생명수가 흐르는 그 강, 그리고 그 강이 흘러가는 그 통로, 그 통로가 바로 여러분이고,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꿔야 할 꿈과 우리가 먼 미래에 바라볼 희망이 여기에 있다라는 것이죠. 모든 것이 무너졌던 에스겔 당시에 남유다 사람들에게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오는 회복의 그런 희망과 예언을 보여주셨습니다. 또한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흘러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그리고 완성해 나가시는 하나님 나라에 모두 살아갈 수 있도록 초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초대에 응답하며 여전히 하나님 나라에 살고 있지 못하고 있는 이들에게 생명수가 흘러가는 통로로 사용되기를 축복합니다. 앞서 제가 제 꿈을 이야기했었는데요. 사실 제가 지난주 목요일에 마지막 이제 시험을 치면서 제 신대원 생활이 이제 끝을 맺었습니다. 이제 아주 기쁜 마음으로 그 시험장을 딱 나왔는데 어떤 한 그렇게 친하지 않은 나이가 지극한 전도사님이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나이가 어린데 신학을 해서 어떡해? 근데 그 말을 하는 거는 사실은 그런 거잖아요. 아, 요즘 목회하기가 너무나도 힘든 환경이고 걱정된다라고 해서 저는 그 말이 너무 저주같이 <laughs> 들리는 거예요. 아니, 청년에게 정말 꿈을 가지고 살아가십시오라고 해도 모자랄 판에 그런 얘기를 해서 지난 한 주간 굉장히 좀 요 며칠간 좀 마음이 많이 힘들었었습니다. 대부분 어린 나이에 이런 걸 하는 걸 좀 그렇게 보시는구나 이런 생각도 좀 했고, 그러면서 다시 한번 나의 꿈과 나의 희망이 어디에 있는가, 나의 꿈은 무엇일까를 고민해 보니 앞서 제가 얘기했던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실현되게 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꿔야 할 꿈이고 또 제가 가져야 할 희망이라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했었죠. 여러분들의 꿈은 무엇입니까? 우리 교회 문 밖을 나가면 여전히 이 하나님이 승리하시리라는 희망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특히나 제 또래에 있는 사람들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꿈은 이 희망과 꿈이 없는 이들에게 성령님과 함께 여러분들이 생명수가 흐르는 그 강물이 흐르는 통로로 사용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수성교회 모든 믿음의 가족 여러분들이 오직 우리의 꿈과 희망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여전히 꿈과 희망을 찾지 못하고 죽어가고 절망하는 이들에게 생명수를 흘러보낼 수 있는 귀한 통로로, 희망의 물결로, 그리고 멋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